여기에 허덕여가지고 우리 직원들이 일을 할 수가 없이, 특히나 해당 부서 직원들은 아예 아주 다른 데로 가고 싶다, 딴 데로 빼달라, 인사를 못할 정도 이런 지경에 이르기 때문에 사실을 청양 국민들한테 알리고 과연 우리 청양군이 무엇을 어떻게 잘못하고 있는가, 아니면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이 사안을 널리 알아서 새로운 어떤 모색점이 있는가를 찾기 위해서 이런 기자회견을 개최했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위원회에 끌려다니지 말고 결정적 최종 책임은 위원회도 아니고 충청남도도 아니고 강정리 주민이 또 아는 문제입니다. 최종적으로는. 그러니까 강정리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봐라. 충청남도에서 위원회에 우리 주택갖고 위원들이 뭐 하겠다는 겁니까? 여기 봤잖아요. 8명인가요? 특별위원회 8명인가요? 거기 한 명도 포함되어 안 있고, 소위원회 또 만든다 해갖고 6명인가 거기 하나 해놓고 그들 편에 또 갖다 놓고서 지역 주민하고는 전혀 별개 얘기. 그 몇 사람만 얘기 듣지 않고 듣지 말고 강정리 와서 얘기를 들어가라 이게. 아니면 국민 불안 투표라도 하든가 뭘로 해결할 건가. 지금 제가 제시한 1, 2, 3안 항 외에는 있으면 내놓으라 이겁니다. 내놓지도 않고서 물론 저희들이 이거 충청남도에서 요구가 있어서 우리가 심도 있게 논의했을 때 이 세 가지 안밖에는 없다. 스스로 업주가 폐쇄하는 거, 주민이 사는 거, 아니면 우리가 대책해요. 그러니까 제가 충청남도의 처사에 불만을 품는 얘기는 다른 거 없습니다. 그분들도 위원회 위원도 있지만 진정하게 끌고 가라. 끌려다니지 말고. 이 세 가지 안 외에 있으면 내놓으라 이게 저희들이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 위원회에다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무슨, 그리고 그 문구 보면요, 소위원회에서 결정한 안만 가지고 이걸 결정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. 소위원회 뭐 구성할 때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? 행정의 도에서 하는 것인데 무슨 소위원회에서 결정합니까? 충청남도에서 제가 요구하는 대로 법적 테두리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폐쇄시킬 수 있으면 다 폐쇄시키죠. 폐쇄시킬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그럼 법적 테두리 내에서 충청남도에서 주택 잡고 딱 집행해줘야지 무슨 소위원회에서 이렇게 하라고 이거 하라고.